네, 괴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언이 나이 먹으니까 좀 무거워서 가벼운 걸로 바꾸고 싶다고 오셨어요. 네, 이 빨간색 라벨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모주스 제품이고 투어 125S예요. 무겁고 좀 버거우신데 약간 탄도가 뜨는, 좀 스핀이 좀, 안 그래도 스핀도 잘 먹는 스윙을 가지고 계셨어요. 그래서 모주스가 좀 이 팁 부분이 부드러워서 안 그래도 스핀이 잘 먹는데 거기까지 스핀까지 많이 먹으니까 좌우 편차도 심해서 이것보다 10g 가벼운 라이플 5.5 115g 짜리로 시타를 진행했는데 확실히 스핀량도 줄고 좌우 편차도 줄어들고 해서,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해서 좀 편하다고 하셔서 일단은 요걸로 reshafting 해드리고 했고, 3번 아이언을 또 쓰시거든요. 3번 아이언은 105g 짜리로 이렇게 좀 무게 편차를 둬서 새로 해서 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아이언은 미우라 기켄 121008이고, 명기죠. 요걸로 해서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작업이 끝났습니다. 골프 프라이드 그립에 모듀스 샤프트는 다 여기 옆에 빼놨고, 풀잭 5.5 샤프트로 reshafting 끝내놨어. 3번부터 피칭까지 총 8개고, 이렇게 작업 말끔하게 끝났고요. 미우라 121008. 자, 이분처럼 좀 샤프트가 쓰시는 게 좀 무거워지거나 좀 편하게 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가볍게 한 10g, 조금 한 13g 정도, 10g 정도 이분은 가볍게 세팅했는데도 굉장히 스윙이 편해지고, 이게 풀잭 장점이 직진성, 스핀량이 좀 줄다 보니까 사이드 스핀이 좀 덜 걸려서 직진성이 훨씬 좋아졌습니다. 안정성도 좋고 힘 빠질 일도 없고, 이렇게 해서 reshafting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